안녕하세요. 리치마린 리치걸입니다. 오늘은 쉬는 날. 아, 그러고 싶다. 근데 쉬는 날 아닙니다. 아침부터 열일을 하고 있답니다. 너무 더워요. 그죠? 여기는 이제 부착물이 떨어져서 이렇게 부착물 다시 본드 작업할 거고요. 이 선주님은 저희 유튜버 서울 삼선님, 서울 삼선티 유튜버시고요. 지금 셀프 하고 있어요. 이제 부착물 떨어진 거 다시 붙이고 가이드 모터 올릴 거고요. 낙캠보님은 이게 트레일러 등 안 들어온 거 작업하고 있어요. 선은 살아있어요? 등만 갈 거래요. 등만. 너무 덥습니다. 현재 이거 후미등 다 끝났고요. 이제 지금 오일 갈고 있는데 어, 피 흐르는 것 같아요. 냄새도 안 좋고 냄새 이상한 냄새 나요. 가스 냄새 비슷한 냄새 나기도 하고 이상한 냄새. 오일 갈고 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 흐르는 것 같잖아. 뚝뚝뚝뚝. 이거는 작업이 끝나서 이제 갑니다. 잘 가요. 그리고 여기 이거는 이제 가이드 작업, 가이드 판 작업하고요. 이제 떨어진 부착물 다 붙였습니다. 다 붙이고 가이드 판에 가이드 올리려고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안전검사 끝난 배 지금 트레일러 등 다 교체한 거 아까 있잖아요. 지금 하고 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갑니다. 또 갑니다. 오늘 엄청 바쁘네요. 자, 저희 이칠공 콤비보트고요. 속에 이제 모래가 이렇게 있습니다. 모래. 배가 가벼워서 이제 모래사장, 슬로프 없는 모래사장에서 내리고 올리고 이번에 문어 낚시 다녀오셨고요. 지금 딩기를 저희가 이제 주문해서 딩기 달아, 달았습니다. 이렇게 이제 차에다가 안쪽에 실을 거예요.
아, 오케이.
<laughs>
어떻게 이렇게 쉽게 맞췄을까?
근데 아까 배가 웃길래 놀랬어.
다 들어간 것 같은데?
다 들어갔어. 여기 뚜껑 다 껴. 됐어.
자, 저희 콤비 이칠공 싣고 내부에 딱 싣고 지금 이제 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오늘 일과를 마무리하면서 한번 한 바퀴 돌아볼게요. 와, 오늘 진짜 너무 바빴습니다. 아침부터. 이거 어제 가져온 입고된 배고요. 보, 보시다시피 이제 튜브갈이 들어가야 됩니다. 튜브갈이 하면 또 세 배가 되겠죠. 튜브갈이 하고요. 어, 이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런 부착물들이 앞에 이렇게 부착되면 이, 이런 곳에부터 터져요. 그래서 이제 저희는 콤비를 일체형으로 만들어 왔는데 이런 곳부터 이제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손 좀 볼 거 보고요. 그러고 이제 저거 튜브갈이 하고요. 영심이호는 오늘 손도 못 댔습니다. 영심이호는 원래 오늘 트레일러 저거 도마하려고 했는데 일정상 아, 아침부터 너무 바빴어요. 하고 오늘 또 입에 다시 들어왔어요. 요거 다시 기존에 했던 저거 뭐야 전동테라 다시 달아야 되고요. 전동테라 새로 업그레이드 된 버전으로 달 거고요. 엔진도 좀 손봐야 된답니다. 엔진도 손봐야 되고요. 아, 우리 강남호도 그 자리 있고요. 푸링이호가 입고되었습니다. 푸링이호 지금 여기서 보관 맡기고 있는데 여기 있고요. 나머지는 그대로. 와, 오늘 너무 바빴어요. 그대로 다 있는데 새로 오신 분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일과 끝! 여러분 더우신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내일 아침 새벽에 새벽에 출장 잠깐 다녀올 거고요. 자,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화이팅 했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봐요.